영두야, 눈 먹어봐.
야!
영두 눈 먹어봐. 뭐야? 응?
왜 안 나가?
몰라. 쟤 지 혼자 놀고 있어. 야야야야야야야. 먹으면 안 돼.
어, 이쁘게 먹어.
지금 뭐하니?
뚜비야, 간식 먹자.
간식 먹고. 뚜비 간식 먹자. 이리 와. 뚜비 간식. 야, 간식을 준다면 와야 될 거 아니니? 이리 와. 앉아. 뚜비 앉아. 뚜비 앉아. 돌아. 옳지. 예쁘게, 예쁘게 먹어, 예쁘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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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야, 뚜비야, 그거 내려놔라. 무기야, 무기. 왜 저렇게 아그자가 씹어먹어? 이건 너, 너 뭐 먹어? 뚜비, 그거 마음에 들었어? 집 가서 가져가려고? 야, 얼음 그만 먹어. 야, 알아서 해라. 나 몰라. 쟤 안 춥다니? 어? 뚜비, 너 안 춥니? 알았어, 안 뺏어.
너 글로 돌았어? 뚜비 돌아. 뚜비 돌아. 옳지. 아이고 잘했어. 어, 연두 좋냐 안 좋냐?
먹고 있어. 근데 나뭇가지인지 뭔지 모르겠네.
뱉어, 뱉어. 나무까지 먹지.
연두 다시 봐봐.
연두 돌아? 연두 안 돌았는데.
잘 돌아. 연두 앉아. 옳지. 돌아.
오.
어이구 잘했어. 뚜비도 돌아. 아이고 잘했어. 우리 크림이 그냥 먹어.
얘는 안 돌아.
얘는 못 돌아.
<laughs>
우리 앉아봐. 앉아. 앉아.
옳지.
연두 앉아. 옳지. 기다려. 기다려. 들어가. 뒤로. 기다려.
<laughs> 엎드렸는데?
엎드려. 뚜비도 엎드려. 옳지. 뚜비 엎드리라고 좀. 가만히 있어.
크리미.
아, 진짜 이것들이.
포기야, 포기. 크리미.
앉아. 엎드려.
쟤는 왜 자꾸 나만 먹는데?
안 돼. 크림이도 앉아. 크림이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 엎드려.
밖에서 엎드리기 싫은가 봐.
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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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진짜. 너 뭐해, 이 새끼야. 아이씨. 아, 일본하고 하는데 우리 팔 대 사로 이기고 있어.
컬링?
응.
어, 일본어 하면 이겨야
<laughs>